조현병과 조직스토킹, 진정한 피해자와 그들 가족의 그림자 속 진실. 서론 괴롭힘의 기괴한 무대. 조현병과 조직스토킹이 만나는 지점은 마치 비극적인 역사 속에서 운명적으로 엮인 두 주인공 같다. 한편에는 정신질환으로 고통받는 피해자가 있고 다른 한편에는 그를 맹목적으로 괴롭히는 가해자들. 이들은 과연 피해자에게 북받치듯 집착하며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며 한없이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반복한다. 이 기괴한 무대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희극을 목격하게 된다. 조직 스토킹의 악습 집착의 환상. 조직 스토킹의 정의를 살펴보면 이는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으로 괴롭힘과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시스템적인 방식이다. 가해자들은 피해자가 어디에 가든 마치 미리 준비된 듯 나타나 그를 괴롭히고 불쾌한 말을 속삭인다. 그 모습을 보면 마치 흥겨운 공연을 하며 관중의 속 시원한 반응을 기대하는 희극 배우들 같다. 하지만 그들의 광기 어린 집착은 단순한 사랑이 아니라 전파 무기에 의해 조정되는 비극적 패턴으로 흘러간다. 가해자들은 이 정체불명의 힘에 의해 자아가 훼손되고 마치 감정의 탈을 쓴 인형처럼 피해자의 존재에 집착한다. 한편 피해자는 그들의 존재를 아예 신경 쓰지 않고 오히려 일상 속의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가는 모습이 대조적이다. 실제로 피해자는 그들을 제외한 삶을 즐기고 있지만 가해자들은 자신의 존재 이유가 눈앞의 피해자에게만 있다는 걸 모르고 있다. 이들이 집착하는 모습을 보면 너 없는 삶은 상상할 수 없어 라는 다소 우습고 기괴한 고백처럼 들린다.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 괴로움 뒤의 진실. 조직 스토킹의 전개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가 뿌리를 내리고 있다. 가해자들은 자신들이 비정상적이라는 걸 자각 없이 마치 조종당하는 듯 밀려드는 구속력 속에서 괴롭힘을 지속한다. 이들은 피해자를 통해 얻은 괴로움으로 독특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마치 감정적 섬세함을 자랑하는 듯한 발언을 쏟아낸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